볼만하겠다.
아, 창피해. 아, 내가 뭘.
수영하는데 뭐 창피가 어딨어. 다 벗어?
<laughs> 아!
호련아, 어때?
아, 추워라.
따뜻해?
그래도, 그래도 놀 수 있다.
어,
그냥 신발도 벗어야겠다.
어, 당연하지.
빵!
맨발로, 맨발로 걸어가야 돼.
야, 거기다 꼭, 꼭 저걸 써놔. 몇 월 달에 이직을 했다는 걸. 바지 벗어봐. 야, 너 내 바지에다가 이렇게 다 붙여.
야, 양말 벗어. 지지 묻히지 말고.
아우, 되게 차갑고. 어떻게 해야 되지?
빨리 벗어!
쟤는 못,
<laughs> 할머니를 막 하고 기침하고 있는데 옆에서 하다고. 뭐야? 뭐야?
어.
오늘 참 날씨가 따뜻하다, 그지?
아니?
아니야?
어. 여기 올라가서 내야겠다.
따뜻하잖아. 왜 올라? <laughs> 야, 너 저기까지 어떻게 가려고 그래?
여기서 이거.
아, 빨리 벗어.
응.
한 거에 다 벗어.
엄마, 같이 가자.
한 거에 다 벗어, 다 벗어. 다 벗어.
<laughs> 호련아, 할 수 있겠지?
얘, 빤스만 입자. <laughs> 빤스만 입자.
엄마. 아우!